시기로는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당일 조리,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하고 있는 매장인데 이제 저는 후원 자체를 물질로만 할 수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반찬으로도 어르신분들께 충분히 후원을 할 수 있다고 해서 그때부터 이제 해보자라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일단 노인을 딱 떠올리면 저는 할머니가 생각이 나요. 저희 할머니도 이제 혼자 살아계시면서 이제 그 복지관에서 후원 받으시면서 이렇게 지내시다가 지금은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할머니를 항상 생각하면 저는 항상 보호해야 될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매 순간 보람을 느끼고 있긴 하지만 어느 날 복지관에서 이제 전화가 오셨어요. 한 노인분께서 이제 국이 없으시면 밥을 한 술도 못 넘기신다는 전화를 받았는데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일주일마다 국을 바꿔가면서 이제 후원을 해드리게 됐는데 나중에 이제 하시는 말씀이 덕분에 너무 식사를 잘하고 계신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때 정말 보람을 많이 느꼈어요. 사람마다 이건 정말 다르다고 생각은 하는데 지금 반찬으로 이제 기회가 되어서 후원을 하고 있는 저로서는 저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대신 전하러 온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랑을 또 노인분들께 나눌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거든요. 앞으로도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좀 선한 영향력도 좀 미치고 그러고 싶네요. <laughs> 저도 후원을 이제 많이 망설이기도 했던 사람이었고 이제 대학생 때는 이제 작은 용돈으로 뭐 물질로도 이제 한 적이 있었지만 그것도 계속 가지가 못하더라고요. 근데 찾아보니까 후원이라는 게 물질로만 아니라 뭐 재능으로도 할 수 있는 거고 이제 음식으로도 할 수 있는 거 정말 다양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뭐 진짜 가까운 젊은이들도 어렵지 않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후원은 지금부터이다. <laughs> 망설이다 보면은 시간만 지나는 것 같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내가 좀 나눌 수 있는 부분과 그리고 조금이라도 여유가 되는 부분들은 함께 좀 나누고 살아가면 훨씬 더 좋은 세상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